자, 먼저 오늘 싹쓸이 3루타 주효상! 일단 소감 전에 연호하시는 거예요? 제가 유도한 거 아니고요. 네, 자연적으로 나온 거니까 일단 팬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제
오랜만에 올라오셨으니까 인사.
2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 올라와서 뵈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소개팅 만난 느낌입니다.
야, 이런 표현 처음이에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 정도로 팬 여러분을 만나고 싶었고 설레인다라는 이야기인데 일단 승리 소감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뒤에 나왔지만 승훈이 형이 앞에서 그래도 1점 내줘가지고 좀 치고 싶었지만 어떻게든 쳐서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대요. 기분 좋게 호응 좀 많이 해주시면 되겠고요. 싹쓸이 3루타였습니다. 타구가 절묘한 코스로 흘러가면서 3루타를 만들어내셨어요. 네, 3루타 소감.
프로에서 처음 3루타인데요. 다리가 많이 풀리더라고요.
다음번엔 3루타 쳐도 다리 풀리지 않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주효상 선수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활약해 주셔야 되는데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군에서 좀 많이 좀 코치님들이랑 많이 연습해가지고 여기 많이 오고 싶었는데요. 막상 와서 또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와서 되게 고맙고 더욱더 잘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도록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함성 큰 쪽으로 친필 사인볼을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주효상! 조심해서 받으시기 바랬고요. 이어서 오늘 멋진 활약 양현! 오늘 승리하는데 아주 큰 활약을 하셨습니다. 우리 팀 승리하는데 도움이 된 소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 갑자기 나가라고 하셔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좀 잘 던져서 다행인 것 같아요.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갑자기 나가라고 하셔서 준비를 하셨는데 특별히 따로 준비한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불펜에서 던지는 것처럼 그냥 몸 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코치님들도 그냥 하던 대로 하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자, 하던 대로 한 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고맙겠고요. 사실 경기 전에 감독님께서 오늘 불펜데이라고 공언을 하시고 양현 선수는 2이닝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3이닝까지 소화를 해주셨어요. 감독님한테 칭찬을 들었을 것 같은데 들어가서 혹시 들은 칭찬이 있나요?
그냥 고생했다, 그냥 수고했다, 잘 던졌다.
그럼 혹시 듣고 싶은 칭찬이 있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 잘 던졌다. 그냥 들었어요. 근데 잘 던졌다고.
들었어요? 우리 팬 여러분 다 같이 잘했다! 네, 팬 여러분한테도 칭찬을 들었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laughs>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각오 마지막으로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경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라고요. 친필 사인볼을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양현 선수는 박자 잘 맞춰야 돼요. 양현! 약간 힙합인데요, 힙합? 양현! 양현! 고맙습니다. 이어서 오늘 기선제압 김혜성! 아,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은 일단 제가 잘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자, 다시 할게요. 못하고 있었는데 빼고 자신 있게 아시겠죠? 자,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셔서 타석에서 더 힘이 나서 운 좋게 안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야, 고맙습니다. 아, 오늘 첫 타석부터 2루타, 두 번째 타석 3루타, 득점과 타점을 모두 기록을 하셨는데 오늘 경기에 들어서기 전에 좋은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
준비가 아니고 이거 경기 전에 몸 풀 때 뭔가 느낌이 좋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았는데 다행히 결과가 좋았습니다.
자, 느낌, 우리 김혜성 선수 계속 느낌 좋을 수 있도록 경기장에 오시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어떤 타이밍에 오늘 우리 팀이 이기겠는데 라고 확신을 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효상이 형이 쳤을 때 승리를 예감했습니다.
주효상 선수 쳤을 때 승리 예감하셨고, 주효상 선수한테 뭐 축하의 메시지나 인사 하셨나요?
그냥 축하한다 하고 하이파이브 하고 좀 이따 하려고요.
조금 이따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올라오면 가장 자주 하는 게 있어요. 고생했다라고 허그를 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주효상 선수하고만 하면 조금 그러니까 양현 선수 한번 하시고. 아, 세레모니 있어요? 주효상 선수 세레모니 있대요. 자, 박수! 오세요, 오세요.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아, 있다고, 주효상 선수 있다고. 아, 혼자? 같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야! 아, 있네. 아, 좋았어요. 양현 선수 그냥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이거. 그렇죠. 네, 됐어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 김혜성 선수 다음 경기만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매 타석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김혜성 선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친필 사인볼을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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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민하는 모습. 던져주세요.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내려가는데 내일 출근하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는 마음에 우리 선수분들께 저희가 초콜릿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우리 팀의 응원가가 나오면 한 번씩 큰 쪽으로 던져주시고 자유롭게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던져주시면 돼요. 던져주시면 돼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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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마지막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지막 하나는 김혜성 선수 겁니다. 오케이. 자, 우리 선수단 인사드리고 내려갈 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선수들.